자연이 살아 숨쉬는 보물 부안블루베리 국내산블루베리 뉴스입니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산책하기 좋은곳 오량산 쟁기봉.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곳 오량산 쟁기봉 소식입니다. 어깨 치료받으러 대전에 와서 작은 딸 집에 며칠 있는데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곳 오량산이 있다고 하기에 산책하는데 산길이 높지 않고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힘들지 않고 걸을 수 있었습니다. 양옆에 쭉쭉 뻗은 소나무들이 있고 나무에는 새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간간히 산책하는 사람들은 맑은 공기가 있는 산인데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마스크를 쓰고 있네요. 걷다 보니 산 곳곳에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들이 있는데 겨울이라서인지 운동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쟁기봉 정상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딸 아파트에서 걸어서 왕복 두어 시간 걸렸습니다. 복수동에 위치한 산이라서 쟁기봉 정상에서는 대전 정, 서구 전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곳 오량산 쟁기봉 다녀오니 찌뿌둥했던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은 상쾌합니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곳 오량산 쟁기봉 산책 소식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주시면 부안블루베리 소식은 계속됩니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뉴스였습니다.